안녕하세요.
예, 뭐하러 땡겨요?
예, 여기
예?
마을에 촬영 나왔어요.
어디서 왔어?
저는 광주, 전라도 광주에서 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 뭐하러 왔어?
<laughs> 우리 함양 할머니를 만나뵈러 왔어요.
이런 거 갖고 다닌가 봐.
예.
그래 뭐 총부스게 나와봐야 뭐 사람 많이 산 데를 가야 되지 뭐.
경로당에나 가야 사람 쪽간 구경한디 요새는 한테 보태서 노는 것도 조심스러운 시상이라 이러던 때가 그립다네요. 가진 것은 적어도 평생 넘한테 피해 안 줄라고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디 늙음하게 자식들 침대값서 놀아도 마음이 안 편하답니다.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소풍마이로 즐겁게만 살다 가면 좋을 거인디 마음대로 안 되제라잉. 그래도 한 세상 이래도 한 세상 같이 마실이나 가십시다. 아유 배 함양도 지리산 자락이라 참말로 이산 저산 간짓대 걸치게 생겼구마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이리 와요.
야,
음료수나 한잔 하고 가. 어?
아, 우리 어머님이세요?
모처럼 오신데 우리 모친이라 모친.
야, <laughs> 어디서 오셨어?
어머니.
아, 예, 저 광주에서 왔어요, 저는.
아이고, 먼 데서 오셨네.
아, 이 할머니 뭐 일 갔다 오셨나 보네.
아, 그래요. 나가 많아도 조금 눈으로 보면 움직여야 돼요.
햅쌀이라 해갖고.
아이 요새 촌에는 혼자 지내는 어른들이 세잖아요.
아니라.
근데 부머리 떡은 복 받으셨는가? 요라고 큰며느리 수발을 받고 사신다네요.
비 올 때는 안 해요, 우리도.
우리에서 이제 비가 쏟아지고.
오늘 또 시방 밤 주스러 간다 건께 따라 나설 요량이신디요. 부머리 떡 요런 부지런함은 아들도 못 말기고 세월도 못 말긴답니다.
보니까 사방대가 밤이네.
우리 신랑이 숨었어. 우리 신랑이.
저도 좀 도와드릴게요.
아이, 됐어.
이게 죽는 재미가 있네. 따고.
그매 요라고 깔끔하서 밤 죽기가 보통 일이 아니지라. 근데 서방님 일찍 가세 불고 부모리 떡이 밤 주워 감서 오남매를 여우살이 시겠다가노요.
저 갖다 좀 올리나, 이거. 들고 갈 수 있지?
예, 예.
저 위에 칸에 갖다 놓으면 돼.
아, 아이고, 매, 묵직하다.
갖다 놓고 가잉? 응, 그래, 먹어.
우와.
먹어.
요라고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고 아흔이 넘도록 그 세월을 어찌게 지치도 않고 헤쳐나오셨을까요? 대단하시네요.
술 먹을 때 하면 소주 한 잔이야. 나 소주 갖다 놓고 먹는다. 소주, 소주.
서주요.
소주 갖다 놓고 먹어.
이러고 나면 피로회복제 삼아 한 잔씩 하신 게 큰아드님이 술은 안 떨치고 사다 드린답니다. 그래도 생전 취역에는 안 자신다네요.
내복이라 하죠. 내복. 어머니 복일 뿐더러 제 복이라요.
뒷바라지를 잘한 게 그렇지 뭐.
함양가장 와신 게 전에 마실 댕겨갔던 요 전방에도 인사잔 드릴라고 했더니 문이 잠가졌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수고 많으시네요.
예. 혹시 여기 할머니 가게 이제 안 하시나 봐요.
아, 예. 할머니 안 합니다.
아, 예.
할머니 돌아가셨어요. 모친이 돌아가시고,
음.
업에서 하시는데 아드님이, 그래, 뭐 좀 심어달라 해서 그래. 제가 심어줍니다.
할매 가신 지가 2년 되었는데 인심 좋은 할매를 잊지 않고 찾아오는 단골들이 많아갖고요. 아드님이 요렇게 써붙여 놨다네요.
아이고, 형님. 다름이 아니고, 제가 밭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옛날에 전라도에서 취재, 이렇게 전라도 KBS에서 취재하신 분이 그래, 그 취재를 하러 오셨어.
아이 금에 어머니 손님이라고 한달음에 달려왔더라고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우리 하옥성 할머니.
예, 먼 길을 오셨네요. 딱 목소리가 기네. 저 아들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손자고요.
아, 손주분이세요?
예, 예.
아이고.
저는 며느리고, 손녀.
<laughs> 아이고.
이리 와 인사해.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친구 안녕?
쳐다봐야지. 카메라 쳐다봐.
<laughs> 예.
때를 맞춰서.
글씨 전에 엄니 방송 나갔던 것을요. 자손들이 두고두고 요렇게 전화기에다 담아놓고 본다 하더란게요. 어머니가 6.25 전쟁 때 서방님이 전사해갖고 이 유복자 아들 한나를 키우셨다고 했는데 저승에서도 얼마나 흐뭇하시겠어요.
옛날에 광주방송국에서 왔던 분이 오셨네요. 어머니 목소리도 하나도 안 변했고, 어? 이용옥 씨랑 저 건너 저 살래 할머니랑 웃고 계시네요. 기억하신다고.
아하.
<laughs> 이분도 어머니를 잊지 않고 찾아오셨는데 하시는 일 잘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그래 하십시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가볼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돌아가신 어머니 공덕이 크신께 자자손손 복 받으실 거입니다. 만나고 또 헤어지는 거이 우리네 인생사구나 싶은디요. 이웃동네 함양에서 엄니들을 만나보고 스치는 인연이라도 마음을 주고받으면 한오고 이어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귀한 인연 오래 간직할랍니다.